물 먹엉. 오늘은 우리가 역사는 다뤘던 증류소인데 새로 나온 제품 세 종류를 비교해 볼 거야. 예쁘지?
드로낙 이게 바뀐 거 문인가?
바뀐 것도 바뀐 건데 아예 새로 나온 제품이야. 이건 숙성 연수가 아예 안 적혀 있어. 나온 지 얼마 안 됐어.
아, 포도주스 색깔이라 너무 맛있어 보인다. <laughs>
색깔부터 기대하게 만들어. 글렌드로낙 마스터스 앤솔로지. 이건 글렌드로낙의 마스터 blender인 레이첼 베리 박사가 새로 탄생시킨 시리즈야. 예전에 행사에서 레이첼 박사를 직접 만난 적이 있는데 되게 서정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하다는 느낌을 받았어. 이 시리즈도 한편의 시와 같은 이야기를 담으려고 했대. 글렌드로낙 증류소가 있는 하이랜드의 환경, 전통, 셰리 캐스크 숙성 위스키 이런 요소를 담아서 만들었다고 해. 그래서 각 제품 이름이 Ode to, 모모에 바치는 찬가라는 이름이 붙어있어. 우선 이 초록색은 오드 투 더 밸리, 계곡에 바치는 찬가. 글렌드로낙이 블랙베리의 계곡이란 뜻이거든. 그 계곡의 환경과 풍경을 떠올리며 만들었다고 해. 셰리 cask랑 루비 포트 cask를 합친 거야. 도수는 사십육 점 이 도. 그럼 이거부터 한번 마셔볼까? 다 새 병이야 오늘. 저기 뜯어져 있는 것도 내가 팔고 있는데 너를 위해서 다 새 병 까는 거야.
양이 똑같은 게.
비교하기 좋으니까. 음. <laughs>
와, 뚜껑 진짜 예쁘다. 신경 쓴 티가 나.
로고? 오, 음각으로 파여있네. 나는 이거 예전에 마셨을 때 되게 포도주스 같은 느낌을 받았어.
예전?
올해 나온 거긴 한데 몇 달 전에 마셔봤거든. 아, 약간 풀이 있다.
약간 있긴 한데, 어우, 새 거는 새 거다.
어, 많이 날려야겠다, 야. <laughs> 새 거의 단점이 이거야.
코가 맵다. 근데 나 지금 엄청 기분 좋은 달달함이 느껴졌거든.
플로럴도 있어. 금방 날아가네.
과일인가? 향 되게 진한데? 생각보다?
잘 나왔어.
아, 사과 냄새도 되게 좋아. 와, 날리면 날릴수록 새로운 향이 계속 나와.
새 보틀 개봉치곤 꽤 호평인데? <laughs>
어, 좋아. <laughs> 그 풀 어쩌고가 거의 생각이 안 나.
어, 금방 날아간다. 되게 화사해.
근데 소수점이잖아, 도수가. 그럼 씨에스야?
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너무 낮아. 사십육 도면은.
아,
<laughs>
포트랑 쉐리?
음, 그래서 달달해. 약간 주스 같은 느낌이 있긴 해.
포트가 들어가서 그런지 쉐리의 그 향신료가 없어서 좋아.
그리고 이 달달함은 내가 보기엔 포트야.
너무 맛있는데?
이 시리즈가 잘 나왔어.
나 글렌드로낙 연수 있는 거 마실 때는 이 정도까지 좋진 않았거든?
어, 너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.
그렇다고 뭐 맛이 없진 않았지만 이거는 정말 취향 저격이야. 너무 달고 맛있고, 그렇다고 막 인공적으로 싸구려 단맛도 아니고 농도도 진하고.
이 빨간색은 오드 투 더 엠버스, 불씨에 바치는 찬가. 이 셋 중에 유일하게 스모키가 살짝 있고 모닥불이 다 타고 남은 불씨를 컨셉으로 했대. 이거는 올로로소랑 피엑스 cask를 썼어. 여긴 그냥 쉐리라고 나와 있을 거야.
Sherry and smoke네.
아일라 섬처럼 약품향이 강한 그런 스모키가 아니고 하이랜드의 은은한 스모키야. 사십팔 점 사 도.
아, 기분 좋아. 소리는 안 나는데 그 옹골참이 느껴진달까?
옹골참. <laughs> 진짜 한동안 안 쓰던 단어인데 내가 너 때문에 쓴다. 어떨 때 쓰지 보통? 옹골차다. 가득 찬 느낌이지.
집약돼 있는 막 그런. <laughs>
음.
어, 진짜 스모키향 있네.
음. 그런데 막 거북함이 날 정도는 아니지.
은은해 그냥. 음. 근데 이제 일단 알코올 좀 날려보자.
이것보다 한 이 도가 높으니까 셰리 피트 조합이 좀 있긴 해. 그런데 다 피트가 너무 강한 동네야. 그래서 나는 이걸 아일라 섬의 약품 향을 싫어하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.
아일라라고 다 약품 아니잖아.
거의 나지 근데.
그래? 나는 라프로익 말고 딱히 약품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?
어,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라가불린이나 아드벡 마셔도 양호실, 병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.
음, 다를 수 있지. 이거는 확실히 전문 피트는 아닌 느낌이 들어. 기분 좋은 달달함도 깔려 있어.
향신료도 있어. 쉐리의 향신료들. 생강, 후추 이런 거.
쉐리가 나다가 피트 스모키로 딱 바뀌는 삼십오 퍼센트 쉐리에 육십오 퍼센트 스모키?
육십오 분.
괜찮은 비율이야. 뭔가 달달하긴 한데 명확한 과일 같은 거 있어?
그걸 못 찾겠어. 스모키랑 향신료에 덮여가지고 뭔가 달달함이 저 멀리서 있는데 마시면은 확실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.
와, 되게 기분 좋은 스모키다.
은은하지, 스모키. 음, 말린 베리의 단맛. 마시니까 확실히 그 단맛의 출처를 알겠다. 보통 네가 말한 전문 스모키들은 스모키가 너무 세갖고 과일이나 이런 게 밀려있어. 찾기 되게 힘든데 이건 되게 밸런스 좋잖아.
어, 되게 괜찮다. 일단 두 병 성공.
<laughs> 마지막으로 오드 투 더 다크. 어둠에 바치는 찬가.
다크 이러니까 오히려 이게 스모키 같은 느낌이.
색이 진해 일단. <laughs> 이거는 피엑스 cask에서만 숙성시킨 거야.
이것도 사실 되게 진한 건데 점점 진해진다?
어, <laughs> 다 색소 탄 게 아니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의 색인 거야. 컨셉은 진하고 달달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나이트캡 위스키. 나이트캡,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는 술. 도수는 오십 점 팔 도.
도수도 점점 높아졌지 지금?
어, 맞아. <laughs>
너무 기대하면 안 되는데 <laughs> 두 개가 너무 괜찮아서.
어, 좀 기대치를 낮춰. 소리도 좋았다.
와, 색깔이 시뻘게.
이건 쉐리 위스키가 뭔지 궁금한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위스키야. 그런 걸 물어봐, 손님들한테. 드라이한 쉐리를 드릴까요? sweet한 쉐리를 드릴까요? 드라이한 쪽이면은 뭐 맥캘란이나 글렌터렛 같은 거 추천드리고, 탐두도 있고. sweet한 걸 원한다? 나는 이쪽이야.
탐두도 드라이였어?
약간 드라이 쪽이야.
그 기준이 뭔데?
단맛이 강하냐? 좀 덜하냐?
아, 향, 나는 지금 향 맡으니까 향 얘기를 한 건데.
어, 드라이랑 sweet은 맛이야. 와, 얘는 향이 제일 달다.
어, 잠깐.
찔렀어?
어, 아, 뒤통수.
아,
도수가 있어갖고. <laughs>
아, 너무 갑자기 훅 들이마셨어.
어.
페드로 히메네스가 엄청 달달한 셰리 캐스크지?
어. 페드로 히메네스 삼분의 일에 무가당 탄산수 삼분의 이 채우면 웰치스처럼 되지. <laughs>
야, 이거 포트 섞인 거랑 다르긴 다르네. 나는 포트 쪽 달달함도 좋아. 가벼운 달달함.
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고 무난해.
확실히 진득한 느낌이 있다, 이거는.
음.
향인데도 어떻게 그런 게 느껴지지?
<laughs> 야, 레그도 쫙 남아있어.
페드로 히메네스만 쓰니까 향신료 이런 게 되게 적다.
응, 맞아. 향신료는 올로로소에서 강해. 너가 이제 어떤 셰리 와인을 써냐에 따라 그 차이를 느끼는구나. <laughs> 주력 오 년. <laughs>
그런 세세함도 이제 관심을 갖고 구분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.
그래서 이런 정보가 이제 많이 들어와 있으면은 라벨만 봐도 대충 어떤 맛, 어떤 향이겠구나 짐작이 가지. 얘는 풀 같은 것도 전혀 없고 화사함이 다 조금씩 있다. 음.
와, 아니 혀가 닿지도 않았는데 입술이 <laughs> 벌써 달아.
들어올 때부터 달잖아.
입술에 뭔가 맛을 느끼는 기관이 있는 것도 아닌데
음. 아, 이거 광고도 아닌데 너무 우리 좋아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그래서 더 맘 놓고 좋아할 수 있는 것 같아.
아, 부담 없이.
어, 이거 떫진 않은데 우디와 탄닌 사이? 뭔가 그런 게 있다? 달달함 뒤에.
음, 맞아.
그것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.
피엑스가 조금 숙성시키면 단맛이 강해. 그런데 일정 기간을 넘어가면 나무의 힘이 많이 올라오면서 단맛이 좀 내려가고 나무의 탄닌, 나무 맛 이런 게 강해져.
이게 얼마나 숙성시킨 거야, 다들?
다 나스라서 공개는 안 했는데 이거는 가격적으로 보면 십오 년에서 십팔 년 사이 정도야.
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좀 더 대중적인 느낌이었어.
너가 대중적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 셋 중에 가격이 제일 저렴해. 초록색이 십이만 오천 원, 빨간색이 십삼만 오천 원, 보라색이 십팔만 원 정도야. 그런데 이건 이십만 원 넘게 파는 데도 있더라고.
마음에 든 거 치고는 내 예상보다 가격이 싸.
<laughs> 내가 듣기로는 이게 한정판이 아니고 정식 라인업으로 계속 나올 거래. 그런데 국내에 수입된 게 일 년 사이에 두 번 정도밖에 없어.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나도 맛을 모르니까 조금밖에 안 샀거든. 그런데 손님들도 너처럼 되게 좋아하시는 거야. 그래서 두 번째 추가 수입됐을 때 더 샀어. 그리고 또 양이 많이 수입되는 것 같지도 않아. 그래서 시중에선 좀 찾아보기 힘든 편이야.